예술을 쉽고 산뜻하게 만들어줄 빨간 약 처방 레드필아트입니다. 앤디 워홀의 브릴로 박스 해석과 더불어 현대미술은 어려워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는 반만 맞는 말입니다. 동시대 예술은 쉬워지는 형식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근데 어렵고 쉽고의 기준 또한 굉장히 주관적이죠. 따라서 쉽다의 기준을 먼저 정의하고 출발합니다. 미술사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봐도 되는 것. 동시대 예술 감상엔 배경 지식이나 공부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엥? 누구 작가는 불교 철학에 영향받고 누구 작가는 현대 철학에 영향받고 비평하는 인간들도 철학자라며. 철학하는 예술 아니야? 아닙니다. 근거 있어? 근거 있습니다. 카메라의 발명으로 인해 모방, 재현 예술이 종말했습니다. 할 일을 잃은 예술의 직위를 격상시키기라도 하려는 듯 아서단토 씨는 예술이 더 이상 모방하는 게 아니라 사고하는 것이다 라며 새로운 층위의 예술을 철학하는 예술이라 했죠. 과연 어떠한 비평 원리들을 확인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선다. 이런 단토 씨의 말에서 예술이 새로이 자리잡기를 원하는 염원이 엿보이면서도 사실 본인이 주장한 철학하는 예술의 가치 판단은 어떻게 할 것인가엔 자신이 없는 모습 또한 엿보이네요. 현대 철학의 아버지 비트겐슈타인 씨에게 경외감을 표하며 잠시 단어 게임을 즐기고 가보죠. 단토 씨의 말대로 무엇이든 예술이 될 수 있습니다. 차은우 씨 얼굴이 예술이지 않습니까? 얼마 전 최현석 셰프의 파인다이닝에 다녀왔는데 음식이 예술이더군요. 닌몰 캐시님 춤선이 아주 예술입니다. 이 예술적인 것들을 미술관에 가져다 놓는다고 예술작품인 건가요? 일단 그렇다 쳐보고 차은우 씨 얼굴을 전시해봅니다. 이 잘생긴 얼굴만 봐도 성상품화와 외모 지상주의, 나아가 칸트미학적 주관적 보편성에 의거한 누가 봐도 잘생겼어 와 같은 철학 담론까지 이야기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차은우 씨 얼굴만 전시해놔도 철학하는 예술인가요? 애초에 왜 이 이야기를 예술로 해야 하죠? 그냥 참고자료 하나 올려놓고 방송이든 연설이든 논문을 쓰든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권위 있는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로 차은우 씨는 누가 봐도 잘생겼습니다. 누가 봐도 잘생긴 건 잘생긴 거고 못생긴 건 못생긴 거니 못생긴 사람 보고 내면이 아름답다느니 하며 포장하는 헛소리들 하지 마십시오 하면 직방 아닌가요? 그보다 이 말도 꽤 철학적이지 않나요? 왜 이런 문제가 있을까요? 예술의 역할을 이해하지 못해서입니다. 철학과 예술은 애초에 서로 맡은 바 역할이 다릅니다. 철학은 텍스트로 사유하며 구분과 개념화를 통해 세상을 분리하고 예술은 이미지로 사유하며 감각을 통해 세상을 통합합니다. 동기부여 연설을 보며 텍스트들을 아무리 쌓아도 그것은 분리된 세상의 것이기에 내 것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기에 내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만약 집중과 노력을 통해 내 세상에 통합시켰더라도 나 동기부여 받았어 라는 또 다른 텍스트 층위가 쌓였을 뿐입니다. 예술의 역할에 대한 이해를 위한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술을 보며 느낀 감각은 오로지 내 것이며 내가 느낀 감각들이고 이 감각들은 내 경험들에 빗대어져 수많은 현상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과정에 이릅니다. 내가 느끼는 감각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기에 예술은 나를 비추는 것이고 거울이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현상들은 왜 통합되어야 해? 꼭 나를 비춰야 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한 작품이 있습니다. 가브리엘 오로즈코의 Samurai Tree입니다. 이 작품도 참 많은 에디션이 존재하는데요. 다 똑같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대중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자 오로즈코는 대놓고 이렇게 전시해버렸습니다. 자, 다시 제가 직접 본 작품으로 돌아가 보죠. 뭐가 보이시나요? 제가 스포해버리면 여러분의 재미를 깨버리게 되니 잠시 일시정지 해놓고 포착된 이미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장 스스로의 힘으로 포착한 것 같은 세 분께 아아 기프티콘 선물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포착하겠습니다. 통로의 입구에 가장 가까운 순서대로 나열하겠습니다. 첫째, 제목 Samurai Tree입니다. 둘째, 이미지에 확장되어 뻗어나가는 원 도식화입니다. 셋째, 발길질 당하는 선수입니다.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Samurai Tree가 원 도식화와 엮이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애초에 Samurai Tree는 뭐죠? samurai 이미지와 나무 레이어부터 겹쳐보죠. 나무 중에 가장 samurai 같은 건 뭐죠? samurai와 엮일 만한 나무가 전 벚꽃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두 가지 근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본의 문화를 차용했다. 두 번째, samurai는 천황폐하 만세와 같은 영광을 위해 죽음을 불사한다. 벚꽃 또한 짧은 아름다움을 위해 생명력을 태운다. 영광을 위한 짧은 수명의 속성에서 samurai와 벚꽃은 공통점을 가진다. 아, Samurai Tree는 벚꽃을 은유한 말이었군요. 그럼 이제 지금 보이는 원 도식화들이 벚꽃이 피는 과정처럼 보이시나요? 그렇게 안 보이신다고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이렇게 전시해버렸습니다의 광경입니다. 이제 좀 만개한 벚꽃들처럼 보이시나요? 이제 사진 이미지를 살펴보죠. 어라, 이 선수 발길질을 흠뻑 두들겨 맞았는데 아파하지 않네요. 이 사진만 우연히 그런 걸까요? 여러 에디션을 살펴볼까요? 스포츠에 몰두한 표정만이 엿보입니다. 여기까진 알겠는데 이게 예술의 역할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왜 벚꽃이 아니라 Samurai Tree가 제목이 되었냐입니다. 굳이 작가가 samurai를 차용한 이유는 할복과 같이 죽음까지 감내하는 상황은 왜 발생하는가를 이야기하고 싶어서입니다. 사진 이미지를 살펴봐도 고통스러운 상황에 고통하지 않죠.
오로지 지금 몰두해 있는 스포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무감각합니다. 드디어 무감각함까지 도달하였습니다. 예술을 통한 환기는 감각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하였죠. 그리고 감각은 텍스트가 아닌 이미지가 반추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무감각해지기에 죽음을 개의치 않는 상황에 놓이는 것은 예술이 직무유기하는 사회에서겠군요. 제 채널명이 레드필, 추락한 감각이 된 이유입니다. 예술이 직무유기하는 사회에선 텍스트만의 무한한 확장과 축적이 이루어집니다. 일본 천황이 samurai와 카미카제에게 나라를 위해 죽으라는 텍스트 가스라이팅이 무감각한 사회에서 얼마나 효과적이었을지 이제 좀 감이 오는 것만 같죠? 이러한 가치 판단을 지닌 채 이미지를 다시 살펴봅시다. 통념적으로 우린 이렇게 선수들이 몰두한 상황을 멋지게 봅니다만 이 장면들을 순간 포착하여 모아둔 것들을 보았을 땐 꽤나 우스꽝스럽게 비춰집니다. 작가는 samurai들의 죽음이 개죽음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우스꽝스러운 장면들을 일부러 collecting한 거죠. 슬램덩크의 주인공 사쿠라기 하나미치의 서사와 이름이 이 작품의 이해를 돕는데 반대 지점으로서 큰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강백호는 외부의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는 형식으로 이 영광을 찾았다는 점에서 Samurai tree의 이야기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로즈코는 이렇게 질문하는 것만 같습니다. 삶보다 위대한 가치가 있는가? 그 가치를 위해 죽는다는 건 우스꽝스럽지 않은가? 예술이 있었다면 그들은 개죽음을 당하지 않아도 됐었을까? 어떤가요? 외부의 가스라이팅으로 2년여간의 시간을 군대에 쏟아도 아무런 대접도 받지 못하는 우리 남자들 꼴이 꽤 우스꽝스럽지 않나요? 그럼에도 복무에 최선을 다하며 이 순간에도 아침 정모와 뜀박질에 몰두할 우리 군인들의 존경을 담아 영상 마칩니다.
Tout d'un coup, on fait silence, on fait silence.